어, 뭐야?
아니야. <laughs> 아, 너구나.
아, 추웠겠다.
어, 아니.
근데 여기 되게 예쁘지 않아?
어, 여기 이뻐.
찍어야지. <laughs> 여기 다 나온다.
근데 왜 또 둘이 잘 어울리는 것 같지?
잘 어울리죠?
아, 예쁘다. 아, 진짜 예쁘다. 일단.
내가 나와서 너무 실망한 거 아니야? <laughs>
아니, 오빠가 너무 실망해가지고.
나? 난 아니야, 진짜로.
응.
나는 오히려 우리가 한 번도 얘기를 못 해봤으니까 그 기회가 생겼다는 거에 감사하려고.
응. 나는 그래서 어떤 면으로는 아, 오빠가 나왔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했었어.
아, 내가?
응. 왜냐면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으니까.
응, 맞아.
이제 마지막이잖아, 얘기. 그러니까 그렇지.
그치, 마지막 데이트지.
응. 근데 오빠가 오빠 얘기해준다며.
아, 내 얘기?
응. 오빠는 말 안 해줄 것 같아, 뭔가.
오름에서 말해줄게, 오름에서.
진짜?
아, 오름에서 근데 추워가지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. 마음이 가는 사람이 있었지, 처음부터.
응. 응, 응. 아, 그게 처음부터였어?
처음부터 있었는데
오.
뭐 좀 흔들린 적도 있었어.
응.
야, 진짜 솔직하게 얘기한다.
근데
진짜 투명한 사람.
지금은 약간 처음 그 사람이 확실히 약간
응. 음. 그렇구나.
깊게 뭔가
일로 왔어?
뭐 마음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.
응.
저는 처음에 들어왔을 때 애들도 다 이쁘다 그랬어.
진짜?
어, 좀 첫 임팩트가 강했어.
누가? 누가 그랬어?
말.
예쁘다 그랬다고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딱새우회 하나랑 짬뽕 하나 주세요.
아.
짠.
짠.
강렬이가 너 그렇게 술 잘 마신다고
진짜?
말하더라고.
아, 근데 보니까 나보다는 못 마시는 것 같더라. 나도 잘 마시는 줄 알았어, 강렬이가.
몇 시지?
아니, 지금 10시야?
그럼 가야지.
그러면 내가 너를 어떻게 도와주면 될까?
어. 지금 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해줘. <laughs> 너무 대놓고.
<laughs> 아, 이거는 약간 좀 위험한 영역인데?
너무 대놓고요. 아까 다 안다며.
난 알지. 난 아는데 그거를 말해도 되는지 지금 약간 프로세싱 중이야, 내 머릿속에.
프로세싱.
프로세싱.
너가 그 너가 그 사람한테 관심이 있다는 걸 잘 모를 수도 있는 것 같아, 그냥.
음.
응. 그 얘기를 했었어. 너랑 만나고 와서 안나가, 응, 안나가 아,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것 같다.
응? 무슨 얘기를 했어? 뭔데? 음.
정보가 너무 없는 것 같다. 그런 얘기를 했어.
맞아, 맞아. 응, 응, 응.
아예 모를 수도 있어. 그냥 네가 그런 생각하고 있다는 것 자체를 아예 모를 수도 있는 거야.
바보 아니야? 그럼 내가 왜 만나자고 해?
남자들은 몰라.
<laughs>
엄청 표현 많이 하잖아.
응.
그러면 어때, 여자 입장에서?
그 여자가 얼마나 그 남자에 대해서 호감을 어느 정도까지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지. 근데 음, 근데 딱 이건 것 같아.
음,
그 남자가 고백을 했을 때 받아줄 정도의 그 호감? 그 정도 감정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렇게 잘해줘도 괜찮지.
음, 음.
응.
근데 만약에 그거를 알 수 있는 방법이 뭐야? 그 사람이 그 정도 레벨에 도달했다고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뭐야?
그게 나면은 진짜 어떻게 해라 마라 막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그게 어려워. 내가 확신을 줬는지 안 줬는지도 잘 모르겠어.
진짜?
어.
제일 중요한 거는 여자 입장에서 확신이 있어야지 그 사람에 대한 호감이 생기는 것 같아, 더.
음.
아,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건가 마는 건가? 이 생각이 들었으면 그거는 벌써 조금 아닌 거지. 응.
무슨 말인지 알겠어.
응, 응. 무조건 긴가민가 하면 안 돼. 그 상대방에 대한, 상대방이 나한테 해주는 게. 그래서 무조건 여자들은 다 확신이 있어야지 마음에 가는 거야. 무조건 확신이 있어야 돼.
지금 6일이 남았잖아. 그러니까 3일에 한 번 확신을 주는 거야. 3일에 한 번 확신을, 약간 너무 맨날 그러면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?
6일 남았어.
그지? 막 오늘도 너무 잘해주고, 내일도 너무 잘해주고, 막 계속 막 선물 주고 막 이틀에 한 번?
아, 그러면 3일에 한 번은 좀 아니야. 이틀에 한 번으로 해. <laughs> 어, 이틀에 한 번. 왜냐면 여기는 하루하루가 길어.
그 막, 아, 그래?
내가 봤을 때.
그게 맞는 거야? 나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.